새로운 사고방식을 위한 자기긍정. 나는 자신을 사랑하며 현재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인다. 나는 멋지다. 인생은 항상 변한다. 나도 매 순간 성장한다. 나는 내 인생의 주체다. 어느 누구도 내 허락 없이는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평화와 조화. 나는 달력을 믿지 않는다. 나는 자유롭다. 인생은 영원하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나는 앞을 내다본다. 나는 사랑이 담긴 눈으로 본다. 아무도 나를 해치지 못한다. 나는 자신의 욕구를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다. 나는 항상 사랑을 담아서 말한다. 삶의 생기가 내 몸 안에서 자유롭게 흘러 넘친다. 평화. 아무도 나의 신경을 거스르지 않는다. 나는 내 인생을 책임질 자유가 있다. 기쁨, 사랑, 평화. 나는 기쁜 마음으로 인생을 받아들인다. 더 이상 필요 없는 것들은 모두 버린다. 이제 나의 의식은 깨끗해졌고 나는 새롭고 생기 넘치는 생각을 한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과거를 흘려보낸다. 삶의 기운이 내 안에 넘친다. 나는 모든 부담감에서 벗어난다. 나는 즐거움이 넘치는 현재에 살고 있다. 힘. 나는 편안하고 즐거움이 넘치는 마음으로 성적 에너지가 최대한으로 작용하도록 허락한다. 내가 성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아무런 죄책감도 처벌도 없다. 용서, 관용, 공감. 나는 주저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긍정적인 면에서 시선을 끈다. 나는 안전하다. 아무도 나의 개성을 억누르려 하지 않는다. 나는 평화롭다. 이 세상은 안전하고 우호적이다. 나는 분노의 감정을 버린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항상 가진다. 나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나를 좋은 사람으로 인정한다. 나는 인생의 모든 사소한 일에 대해 평화로움을 느낀다. 인생은 나를 지지해준다. 나는 우주를 신뢰한다. 나는 자유롭게 사랑하고 신뢰한다. 나는 우주를 신뢰한다. 나는 용기 있고 독립적인 사람이다. 평화, 사랑, 기쁨, 편안함. 나는 긴장을 풀고 인생의 흐름에 몸을 맡긴다. 삶의 생기가 내 안에 넘쳐 흐른다. 나는 신의 목소리를 듣는다. 나는 삶의 즐거움을 귀로 듣는다. 나는 인생의 일부이다. 나는 사랑으로 듣는다. 나는 결단력 있는 사람이다. 나는 모든 일을 확실히 해낸다. 나는 새로운 생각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유연한 사람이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받아들인다. 나는 건전한 방식으로 화를 표출한다. 사랑은 부정적인 감정을 배출하고 몸과 마음을 가라앉힌다. 인생은 즐겁고 자유롭다. 나는 좋은 것만 받아들인다. 나는 사랑과 편안한 마음으로 모든 생각을 다룬다. 나는 인생의 지혜가 모든 일을 알아서 처리해 줄 것을 알기에 긴장하지 않는다.
나는 새로운 생각에 쉽게 적응한다. 인생은 나를 지지해주며 아무것도 나를 괴롭히지 않는다. 나는 차분하다. 나는 어디에서나 선한 것만을 추구한다. 항상 옳은 일만 한다. 나는 성취감을 느낀다. 나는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 사랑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사랑의 형태와 찾아오는 통로가 변할 뿐이다. 나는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신체 변화 가운데에서 균형을 잡고 있다. 나는 사랑으로 내 몸을 축복한다. 나의 모든 신체 부분은 아름답다. 나는 인생의 힘이 나를 지지하는 것을 알기에 기쁜 마음으로 앞을 향해 나아간다. 나는 안전하다. 사랑, 용서. 나는 다른 사람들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며 스스로 자유롭다. 나는 완전히 균형 잡혀 있다. 나의 몸은 정상이다. 나는 내 삶을 사랑하며 자유롭게 순환한다. 나는 진실을 바탕으로 하여 서 있다. 나는 기쁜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영적인 이해력을 지니고 있다. 이상은 내 몸 전체의 각 신체 부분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자기 긍정을 하면서 당신의 몸을 치유하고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축복합니다.